안녕하세요, 누렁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 본업에 관한 얘기예요. 그래서 조금 예민한 얘기일 수 있어가지고 조심스럽습니다. 제가 최대한 객관적으로 얘기할 거지만 제 생각이나 개인적인 의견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나만의 method를 확고하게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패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거창하게 안내하는 이유는 오늘 주제가 요가랑 이제 필라테스, 자이로토닉에 관한 거기 때문이에요. 이 세 가지 운동에 대해서 가볍게 얘기해 볼 건데, 먼저 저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강사 생활을 했고요. 이제 한 십이 년 차, 십이 년 차가 되는 것 같아요. 자격증은 요가하고 필라테스 국제 자격증, 그 다음에 자이로토닉 국제 자격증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아무 말 대잔치는 아니니까 믿고 이 영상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가볍게 시작해 볼게요. 먼저 자격증 얘기가 나왔으니까 자격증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요가. 요가를 얘기하자면, 요가는 제가 요가 자격증을 딸 때는 국내 자격증, 국제 자격증 이런 개념보다는 어떤 종류의 요가를 할 건지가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통 요가를 원하면 아시탄가, 약간 힘들고 버티고 물구나무서고 이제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흐름이 중요하면 빈야사가 들어가고, 두 개 같이 얘기하기도 해요. 아시탄가 빈야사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 유행한 걸 하고 싶다 하면, 제가 할 때는 핫요가가 진짜 인기가 많았었거든요. 저도 자격증이 있고 그래서 핫요가 뭐 이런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필라테스는 국내 자격증하고 국제 자격증이 확실히 딱 나눠져 있어요. 이거에 따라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강사의 퀄리티도 좀 나눠진다고 볼 수 있어요. 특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필라테스 강사를 이제 해보려고 해, 자격증을 따려고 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국제 자격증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 저는 꼭 죽게, 국, 국, 국. <laughs> 또 흥분했다. 저는 국제 자격증을 따라고 얘기합니다. 자세한 건 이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자이로토닉. 자이로토닉은 국내 자격증은 아예 없어요. 없고 국제 자격증만 있어요. 한 몇 달 됐지만 대구인가 대전인가에서 자이로토닉 method 가지고 자격증 반을 운영하신 분이 있었거든요. 결국엔 좀 고소됐죠. 제가 알기로는 거기서 배운 분들까지. 자이로토닉은 아직 창시자가 살아있기 때문에 법적 대응 진짜 빡세게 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여튼 자이로토닉은 요즘 엄청, 엄청 이제 핫한 운동이죠. 그러다 보니까 센터들도 되게 많이 생겼어요. 예전에는 이제 청담, 압구정 위주로 많았는데 이제는 저희 집 근처까지 생겼다는. 저야 좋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렇게 자격증은 세 가지가 어떻게 나눠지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제가 지인분들하고 회원분들한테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 세 가지, 세 가지 얘기하고 이 영상 마무리할 거예요. 배가 고파요. 지금 배에서 꼬르거려. 첫 번째는 요가랑 필라테스랑 뭐가 달라요? 비슷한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질문 원탑이에요, 원탑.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봐도 이건 꼭 물어볼 것 같은? 이게 또 길어요. 긴데 짧게 얘기하자면 일단 호흡이 다르고요. 숨 쉬는 호흡법이 다르고 수업하는 방식이 달라요. 그리고 무엇을 목적으로 할 건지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먼저 호흡은 요가도 흉식 호흡을 하는 이제 우짜이 호흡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기본적으로 요가를 한다라고 하면은 배를 움직이는, 아기가 호흡하는 것처럼 배를 움직이는 복식 호흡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반면에 필라테스는 아랫배는 움직이지 않고 갈비뼈 앞하고 뒤하고 양쪽 옆에 앞뒷면 다 사용해서 쓰리디로 립 케이지 호흡법을 해요. 그래서 호흡법이 이렇게 두 개가 다르고요. 수업 방식은 요가는 대부분 이제 열 명에서 이제 스무 명 사이에 그룹 수업이 대중적이에요. 근데 저는 한 서른 명 정도까지도 해봤거든요. 근데 필라테스는 일 대일로 하는 개인 레슨이 우선이고, 그룹이라고 하더라도 개인 레슨을 열 번 정도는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룹 수업 하는 걸 권해요. 그래야 이제 인지가 들어간 상태에서 수업이 들어가니까 기구를 가지고 하는 것 같은 경우는 관절이 상할 수 있거든요. 이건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나도 이제 그룹 수업을 해볼 거야 라고 하면은 보통은 필라테스 선택하실 때 금액 때문에 그룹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금액도 금액인데 세 번만 개인 레슨을 받더라도 세 번 받은 거랑 그냥 그룹 하는 거랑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꼭 그룹 수업 하기 전에 개인 레슨 받아보시고, 그룹 수업 할 때 인원은 대부분 여섯 명을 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어떤 센터들은 여덟 명 또는 열 명까지 그룹을 하는 곳도 있던데 저는 이런 곳은 추천하지 않아요. 그럼 누렁이는 <laughs> 또 시작이죠. 누렁이는 인원수를 최대 몇 명으로 할 것이냐, 추천하는 인원수가 최대 몇 명이냐 이러면 저는 네 명이요. 네 명. 딱 네 명. 얄짤없습니다. 네 명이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이제 요가 수업을 할 때는 요가 수업이 진행되면서 강사분들이 뼈 또는 이제 몸의 정렬, 발끝은 어디 보세요, 시선은 어디 보세요, 팔은 어디로 하세요라고 하는 정렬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수업이 좀 있죠. 근데 근육을 쓰는 설명은 하지는 않아요. 근육 설명 자체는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회원 입장에서 다녀본 센터들은 다 그랬고, 아닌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그래요. 나중에 요가 수업 가서 한번 이 부분을 생각하고 이제 수업을 한번 받아보세요. 그러면 진짜네 할 거예요, 이거는.
상대적으로 필라테스는 근육 얘기, 그리고 뼈 위치 얘기 엄청 많이 해요. 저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필라테스 같은 경우는 동작을 할 때 중요한 곳, 그러니까 이 근육을 써야 돼, 꼭 써야 하는 근육들이 있어요. 기능적인 측면에서. 그 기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 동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안 됐을 때 다른 동작으로 근육을 먼저 쓰게 하고 원래 하려던 동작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 근육을 다시 쓰게 만드는 방식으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필라테스 강사가 해부학 지식이 많아야 돼요. 그런 강사분들을 또 만나셔야 되고요. 수업 방식이 이렇게 차이가 있고, 마지막으로 목적. 목적은 뭐냐면 무슨 목적으로 할 것인가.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이 목적에 따라서 추천하는 운동이 다르다는 걸 말씀드리는 건데, 어디가 아파서 온 건지, 아니면 그냥 살 빼려고 다이어트 때문에 온 건지, 아니면 움직임 그냥 하려고 온 건지에 따라서 요가 하세요, 필라테스 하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최소 천 명 넘는 회원분들하고 수업을 해본 결과로 말씀을 드리면, 평소에 움직임이 별로 없어. 근데 나는 운동을 할 거야. 손도 되게 차고 발도 차고 몸도 되게 부어있고 이러면 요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나는 디스크가 있어. 또는 고관절이 아파. 나는 또 거북목이네. 이러면 필라테스 추천해드려요. 마지막, 나는 다이어트를 할 거야 라고 하면은 요가를 육으로, 필라테스를 사로, 육 대 사의 비율로 둘 중에 하나 하시라고 추천해요. 이렇게 간략하게 끝. 음. 자세히 말하면 너무 길어져가지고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안 그러면 또 영상이 엄청 길어져요. 지금 제가 또 소름 돋은 거는 벌써 팔 분이 넘었어요, 여러분. 제가 생각하고는 이게 십 분 안쪽에 딱 해가지고 세 가지 질문들을 임팩트 있게 빡빡빡 하고 하는 거였는데 이렇게 해서 벌써 팔 분이 더 지났어요. 그래서 하, 의도하진 않았는데 <laughs> 나머지 두 가지는 다음 편에, <laughs> 다음 편에 보는 걸로 해요. 안 그러면 너무 길어져요. 너무 길어져서 저희 어머니도 이거 제 거 처음에 그 까는 거 있죠. 메추리알 까는 거 보더니 까도 까도 끝이 없이 이게 무슨 짓이냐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laughs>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어서 제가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두 가지 질문, 임팩트 있는 질문을 또 해서 답변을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저희 가족들이 얘기한 거는 되게 가족들 사랑하는 것 같죠? 가족들이 얘기하는 경우는 왜 너는 구독과 좋아요를 말하지 않느냐, 이거를 <laughs> 되게 진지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게 제가 이제 유튜브를 볼 때 마음이 가는 거는 검색해서 가서 보더라도 결국에는 이 사람의 매력이나 뭐에 이렇게 빠져들잖아요. 홀릭되면. 그러면 저는 구독을 눌러요. 그래서 구독하는 사람이 많이 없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 거를 시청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뭐 좋아요, 구독이요 이거 하기 조금 <laughs> 그래요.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 저를 끌려 하시는 분들은 저랑 비슷한 성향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그런 거 얘기 안 해도 마음으로, 마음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할 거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